아주 고풍스러워요. 연식이 너무너무 오래된 <laughs> 호텔이라고 말해야 되나? 이렇게 가파르고 벽돌입니다. 세상에나 나선형 구조. 이렇게 나가면 곧장 야외 테라스. 여기는 <laughs> 숙소가 외관만 좋아요. <laughs> 어제 샤워 부스 꼭지 그 샤워랑 그 뭐 욕조에 물 받는 거랑 구별하는 거 그게 안 돼가지고요. 그라나다의 아침입니다. 산책 나왔습니다. Local time 7시, 한국 시간은 오후 2시군요. 하늘에 별이 보이네요. 트램이 또 지나가고 저걸 한번 타봐야 되는데 땅덩어리는 우리나라 5배인데 인구는 우리나라랑 비슷해 보이는 저불빛이 아무래도 뭐 알바이신 지구인가 그쪽 동네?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카페테리아 바예요. 저기 문 열렸다. 여긴 도로가 참 잘 돼 있네요. 그라나다 뭐라고 뭐라고 써놨는데 다 지워졌다. 공원 안에는 사람이 하나도 없고 도로변만 사람들이 열심히 돌고 있네요. 플라멩고의 고장답게 플라멩고 의상이 많네요. 주스. 이렇게 옷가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 가게 이름은 레베카였습니다.
뭐 허리케인 같고 뭐 하는데 융해 쪽에는 그런 같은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근데 중국으로 번역되는 과정에서 원래 성경에 올리브 나무가 나오는데 중국에는 올리브가 없어요. 이도 있을 거고 토끼
저기는 유료 화장실입니다. 0.5유로네요. 네? 사람이 정말 많아요. 화 그림이 있는데 플라멩고 댄서 그림이네요. 여기는 론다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터미널에 내렸습니다.
스페인에서 가장 권위 있는 투우장이라고 하네요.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툴루스던가요? 1년에 한 번씩만 경기가 열린다고 하는데 올해는 열리지 않는다고 하네요. 좀 더 아름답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멋지다. 정말 특이하네요. 아,
왜 이런 건 저러는 거야?
협곡이 엄청나네요. 멋있어요. 돌이 어떻게 저렇게 있지? 저기 밑에 걸어서 트레킹 할 수 있는데 2.5유로예요, 입장료가. 근데 가고 싶긴 한데 시간이 좀 모자라서 갈 수가 없네요. 아, 정말 아쉽네요. 이 론다 누에보 다리? 저거 하나를 두고 <laughs> 이렇게 많은 관광 상품이 또 골목골목이 다 예쁜데 거의 다 호텔인가 봐요. 여기서 그냥 하루 정도 숙박하면서 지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길이 다 돌길이에요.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생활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각적으로는 상당히 예쁘네요. 이렇게 조각상이 있네요. 이게 뭐지? 이 건물은? 들어가 볼게요. 네, 십자가. 갑자기 나타난 활기찬 골목길. 아, 젤라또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 낮 시간에 지금 오늘 평일인데 지금 낮 시간에 하몽에다가 올리브 절임 놓고 맥주 마시고 있는 이 분위기 성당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서 잠시 기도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성당이 맞는데요. 갑자기 들어왔는데 와, 성당이.
이야, 제대가 완전히 기도하십니다. 상당히 활기차네요. 등등등 blah blah 있고. 자, 론다의 여행자 거리입니다. 추로스 가게 많고요. 젤라또 가게 많고요. 하몽에다가 올리브 절임 놓고 맥주 한잔 하고 계십니다. 다시 사료. <laughs> 시외버스 터미널. 산텔모 궁전. 오, 엄청 크다.
궁전이
의 황금탑. 저 위가 황금이었다고요?
세비야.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 모차르트가 있죠? 여기는 세비야 거리입니다. 오. 오. 트램이 성당 바로 앞으로 지나가네요. 세비야 대성당 앞입니다. 아, 규모가 진짜 엄청 크긴 하네. 와, 저 위에 종탑이 뭐. 마차 투어 있네요. 저걸 타고 스페인 광장까지 가는 거라는데 저는 그냥 걸을 겁니다. 제 앞이 트램이 지나가고 있는데 트램 바로 옆이 자전거 도로예요. 보이시죠? 피부 색깔? African American들이 많네요. 들릴까봐 살살 작은 소리로. 나 수복의 모습은 과연 어떨지? 스페인 앞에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너무 조그마네. 마차 투어. 세비야 대성당에 저거 원숭이 모양 같죠? 와, 규모랑 상당하네요. 지금 내부에 들어왔어요. 안에는 안 들어갔고 지금 바깥에서 보고 있는 모습인데 날씨가 상당히 뜨거워요. 저게 히랄다 탑이구나. 맨 위에 있는 게, 저게 풍향계 역할을 하는 거래요. 이게 수비의 목적으로 지어진 거라는 건데요.
Support the kings in with titles.
와,
So this is one
여기는 성가대 자리래요. 와, 저기가 파이프 오르간이구나. 그럼 이게 콜럼버스 둘째 아들의 무덤인 거네요. 콜럼버스 둘째 아들 무덤. 그죠? 아, 그 말로만 듣던 콜럼버스 무덤이네요.
이게 어느 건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썼다는 관이.
예수님 진짜라고 하니까.
네. 진품이라는데 어느 걸까요? 자, 이제 히랄다 종탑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 정상입니다. 종이 정말 많네요.
이게
아, 이 종 개수가 세비야의 어떤 지역이요?
중요 지역 건물 몇 개가
아, 이게 중간에 게 제일 크다. 이게 밖에서 보이는 큰 탑, 큰 종인가? 히랄다 탑 올라왔더니 세비야 시내가 다 보이네요. 그리고 저 뒤에 저게 보이는 큰 건물이 현대적인 요소를 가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물이랍니다. 넘어가고서 저 집 옥상에 수영장 있네요. 알겠습니다. 점은 길이 너무 가파르고 요렇게 좁아요. 이번에는 내려가는 길이긴 한데 해선인 것 같아요. 진짜 화려하네. 아이고, 이게 본당 제대인데 저기 벽에 그림들이 와, 이게 글자, 아, 이걸 하나하나 다 어떻게 만들었지? 아, 제대 있고, 아, 향로도 멋지게 달려 있어요.
Mr. Johnny?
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이슬람 기둥 같다. 참 신기하네요. 들어가는 입구, 세비야 대성당 들어가는 입구 관문. 예전에 이게 이슬람 성전이었잖아요. 그때 이슬람 사람들이 기도를 하기 전에 여기 손 닦고 가기 위해서 만들었던 그런 분수대래요. 그래서 이 성당이 이슬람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거가 되는 분수대래요. 팔아요. 진짜 총이에요.
Esencia.
이거 장식용 아니죠? 진짜 총 맞지? 오, 어우, 화려하다. 스페인을 상징하는 열정적인 이 부채들. 사방이 젤라또, 젤라또의 고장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었어요. 막 고민하고 있었는데.
Name, please. Name? Yes.
아,
Simon.
왜, 이렇게 하고 컵 먼저 사이즈 고르고 4유로네요. 신기하네요. 주문할 때 이름 말하고 계산하고 나면 이름을 부르네요.
스타벅스의 번호표 역할? 바질 맛이 있어서 좀 신기하긴 해요. 아, 맛있겠다. 왕궁이었는데 지금은 뭘로 쓰인다고 했지?
지금은 고아원이라고?
그 고아원?
네.
표현이 이상하다. <laughs> 하여튼.
고아원이었는데 지금 관공서예요.
아, 지금 관공서?
네.
아, 자전거 도로예요. 여기. 아, 길에 전부 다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있구나. 아, 대학교래요. 무슨 성 같아요. 또 이 궁금이가 못 참고 세비야 대학교로 들어왔어요. 건물이 실내 공간에 무슨 이렇게 조각상들도 많고 성당도 이렇게 성당 같아. 여기 천장도 진짜 특이하다. 대학교 안에도 웬 종탑이 있을까요?
근데
University라고 분명히 써놨었는데 이거 대학교 맞아요? 왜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지? <laughs> 잘못 봤나? 저것은 저 저울은 뭘까요? 법대의 법관의 저울? 것 같아. Prohibido. 금지. <laughs> 영어랑 너무 비슷해. 그냥 일반인들에게 개방을 하는데 강의실은 다 막혀 있는 것 같고. 스페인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그 말로만 듣던 스페인 광장 이렇게 생겼네요. 열심히 걸어서 좀 덥긴 했어요. 더웠는데 잘 도착했어요.
51개 주 알파벳 순으로 있는 거고 자기 동네 역사 순으로. 옛날에 김태희 LG 사이언 선전하면서 여기서 플라는 갔어요.
이게 여기에요?
네, 우리 계단 저기에서 저희.
와우. 이게 원래 엑스포를 위해서 지어진 건데 엑스포는 열리지 않았다고 해요. 모자이크라고 하나? 그런 걸로 다 계단이 이렇게 섬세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저기 우리 신랑님이 더워서 지쳤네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야 많이 많이 다니죠.
이건 천정 모습이에요. 버스킹 하시는 분이 할아버지신데 아, 너무 멋지세요. 아, 악기 하나 다루면 저렇게 행복할 수 있어요. 중앙광장에 분수대도 보이고 저 뒤쪽에서는 아까 버스킹 하던 곳이 저기군요. 아, 저 아저씨는 왜 캐스터네츠를 열심히 저렇게 두드리고 있을까요? 마르코 폴로를 외치는 아저씨다. 마르코 폴로 아저씨네.